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소름 끼치는 실화를 가져왔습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실제로 일본에서 일어난 일로 당사자가 8년 동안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경험담입니다. 너무 충격적이어서 지금도 악몽에 시달린다고 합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혼자 보시는 분들은 조명을 켜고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때는 2001년 여름, 20살의 한국인 대학생이 도쿄에서 유학 중이었습니다. 여름방학이 되자 아르바이트를 찾던 중 지인의 소개로 후쿠오카의 한 료칸에서 한 달간 일할 기회가 생겼죠. 도쿄에서 후쿠오카까지의 거리는 서울을 가는 것보다도 멀다고 합니다. 하지만 젊은 나이에 여러 경험을 해보고 싶었던 그는 기꺼이 그 제안을 받아들였죠. 당시 여자친구와 헤어진 상황이라 머리도 식힐 겸 마치 혼자 여행을 떠나는 기분으로 설레어 했다고 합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의 자신에게 미안할 뿐이라고 하네요. 후쿠오카에 도착한 그는 소개인인 일본인 아저씨와 만나 미야와카시에 있는 료칸으로 향했습니다. 차 안에서 나눈 대화가 중요한데요. 유명한 곳이 있는데 한번 가볼래? 순진했던 그는 단순히 관광지를 소개해주는 줄 알았습니다. 40분쯤 차를 타고 가는데 갑자기 터널 하나가 나타났죠. 이상하게도 그 터널 부근에 오자 둘 다 조용해졌습니다. 기분도 찝찝하고 뭔가 음산한 기운이 감돌았다고 해요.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그곳은 이누나키 터널이라고 일본에서 유명한 심령 스폿이었습니다. 료칸에 도착해서 방을 배정받은 그날 밤 사건이 시작됩니다. 피곤해서 TV를 보다가 잠이 들었는데 갑자기 온몸이 스르르 풀리면서 가위에 눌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가위는 달랐어요. 이상한 소리가 들리면서 낮인데도 방안이 새카맣게 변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그 이상한 소리의 템포가 점점 빨라지면서 정면에 있던 거울만 어둠 속에서 점점 하얗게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거울 속에서 새카만 사람 그림자가 나타났어요. 마치 흰 우유에 검은 잉크가 번지듯이 천천히 섬뜩하게. 그 존재의 얼굴은 성별을 알 수 없는 가면이었습니다. 남자도 아니고 여자도 아닌 그런 느낌이었다고 해요. 눈이 있어야 할 곳에는 눈알이 없고 그냥 까맣게 파여 있었고 화산 분화구 같다고 표현했네요. 거울이 꽤 멀리 있었는데도 그 얼굴이 마치 바로 앞에 있는 것처럼 선명하게 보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입가에 미소가 번져갔어요. 너무나 섬뜩한 미소였습니다. 다행히 전화 벨소리에 가위에서 풀렸습니다. 그때부터 잠들 때 항상 전화를 매너모드에서 해제하고 자는 습관이 생겼다고 하네요. 3주가 지난 어느 날 너무 피곤해서 욕조에 뜨거운 물을 받고 술 한 병과 함께 휴식을 취하려 했습니다. 조용한 음악을 틀어놓고 온천 기분을 내며 눈을 감는데 또다시 그 느낌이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듣고 있던 음악이 점점 크게 들리면서 알 수 없는 웅얼거림으로 변했습니다.
주
주이찌니 카부따, 주이찌니 카부따. 10일에 겹쳤다 또는 10일에 뒤집어 썼다는 뜻인데 무슨 의미인지 알 수 없는 말이었죠. 그런데 이번에는 더 끔찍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천장을 보고 누워있던 그의 위로 그 거울 속 존재의 얼굴이 둥둥 떠 있었습니다. 방을 바꿔달라고 간청했지만 성수기라 불가능하다는 답변만 돌아왔습니다. 마지막 날 직원들과의 작별 식사에서 충격적인 진실을 알게 됩니다. 그 방에서 10여 년 전 료칸을 관리하던 야쿠자가 자신의 애인을 살해하고 시체를 분해해서 여행 가방에 넣고 도망갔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이후로 그 방에 묵는 손님들이 계속 이상한 경험을 해서 직원용 방으로 비워둔 곳이었죠. 심지어 한 직원은 그 방에서 발작을 일으켜 료칸을 그만뒀다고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실제로 2001년에 일어난 일입니다. 당사자는 8년이 지난 후에야 용기를 내어 이 경험을 글로 남겼죠. 지금도 그는 방 안에 거울을 두는 것을 꺼리며 가끔씩 악몽에 시달린다고 합니다. 미야와카시, 다시는 가고 싶지 않은 곳이라고 하네요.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공유해 주셔도 좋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실화 공포담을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